누군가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그 어떤 감정도 읽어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적이 있나요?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없는 그저 완벽한 침묵 그 자체 말이죠. 그 기분은 마치 하얀 벽 앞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자문하기 시작하죠. End quote, 저 사람은 뭘 숨기고 있는 걸까? End quote, end quote, 나를 싫어하나? End quote, 아니면 단순히 end quote, 심장이 없는 걸까? End quote, 라고요. 정서적으로 차가운 사람들은 언제나 매혹적이면서도 당혹스러운 수수께끼 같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평온하게 삶을 살아가는 나머지 사람들은 종종 그것을 and oppose, 텅 비어있음 and oppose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 무표정한 얼굴 뒤에는 거대한 심리학적 빙산이 숨겨져 있습니다. 차가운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가 같은 건 아니에요. 저마다의 특별한 사연이 있죠. 심리학자들은 차가움의 유형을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합니다. 한 사람이 외부 세계를 향해 마음의 문을 닫기로 결심한 네 가지의 서로 다른 이유죠. 유형 1. 상처 속의 생존자, The Frozen Survivor. 이들은 처음부터 차갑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 삶이 그들을 그렇게 만든 경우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주로 어린 시절부터 시작됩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들에게 버림받거나 비난받거나 혹은 배신당했던 기억들이죠. 미성숙했던 그들의 뇌는 and oppose, 정서적 조건 형성, emotional conditioning, and oppose, 이라는 고통스러운 교훈을 학습합니다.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위험하며 나약함은 곧 상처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모든 것을 and oppose, 얼려버리는 and oppose 쪽을 택합니다. 관계는 겉치레로만 유지하고 친밀함은 멀리하죠. 그들에게 가까움이란 마치 지뢰밭에 발을 들이는 것과 같으니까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들이 차가운 건 사랑할 줄 몰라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사랑했고 그 대가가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차가운 가면은 그들의 마지막 방어막인 셈입니다. 유형 2. 분석적인 뇌, The Analytical Mind. 이 유형은 완전히 다릅니다. 상처 때문이 아니라 뇌가 작동하는 방식 때문에 차가워 보이는 경우죠. 이들은 초이성적인 hyper-rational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느껴야 할 시가 아니라 풀어야 할 수학 문제로 바라봅니다. 여러분이 힘들었던 하루를 눈물로 호소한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들은 안아주는 대신 무심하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End quote, 우는 건 아무것도 해결해주지 않아. 해결책은 이거야. End quote. 무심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나쁜 의도는 없어요. 단지 그들의 뇌가 end oppose, 공감, empathy, end oppose, 보다 end oppose, 효율, efficiency, end oppose를 우선시할 뿐입니다. 그들에게 감정은 처리를 늦추는 노이즈와 같습니다. 그들은 달콤한 말 대신 고장난 수도꼭지를 고쳐주는 것으로 사랑을 표현하곤 합니다. 유형 3. 나르시시즘 유형, The Narcissistic Type. 화려하고 자신감 넘치며 때로는 매우 매혹적인 껍데기에 쌓인 차가움입니다. 겉으로는 왕이나 여왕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내면에는 극도로 취약한 자아와 부서지기 쉬운 자존감이 숨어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들은 진짜 감정을 피합니다. 왜냐하면 end oppose, 취약함, vulnerability, end oppose를 드러내는 것을 약점이 잡히는 것이라 느끼고 내면의 불안을 들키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사랑을 일종의 end oppose, 공연, 퍼포먼스, end oppose로 믿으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배역은 완벽하게 연기하지만 절대 누구에게도 진짜 감정을 닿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차가움은 공감 능력의 부재에서 옵니다. 상대의 감정은 공유해야 할 것이 아니라 귀찮은 방해물일 뿐이죠. 그들은 완벽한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거리를 둡니다. 유형 4. 침묵하는 심판자, The Silent Judge. 가장 미스터리한 유형이며 종종 주변 사람들을 긴장하게 만듭니다. 그들이 침묵하는 건 두려워서도 잘난 척해서도 아닙니다. 그저 공간 안의 모든 데이터를 end oppose, scan end oppose 하느라 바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타고난 관찰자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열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결정하기 전에 여러분의 행동과 말투, 일관성을 꿰뚫어 봅니다. 남들이 보기엔 거리감이 느껴지고 오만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들은 그저 극도로 신중, careful 할 뿐입니다. 감정을 너무 빨리 드러내는 건 순진한 짓이며 적에게 약점을 노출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end oppose, 포커페이스 end oppose 뒤에 모든 것을 숨기기로 선택한 것이죠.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일단 그들의 비밀스러운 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그 누구보다 충직하고 깊은 사람이 되어줄 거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차가운 사람들의 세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인간적입니다.
이 네 가지 유형 중 익숙한 누군가가 떠오르시나요? 상처 입은 생존자, 논리적인 기계, 외로운 나르시시스트, 혹은 침묵하는 심판자 말이죠. 차가움을 이해한다는 것은 그들을 판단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이 and oppose, 무관심 and oppose, 이 아니라 and oppose, 전혀 다른 방식의 사랑 and oppose, 일 수도 있다는 걸 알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당신 자신이 이들 중 한 명이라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차가워도 괜찮습니다. 그 얼음장 같은 껍데기 아래에서 당신의 심장이 여전히 뛰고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니까요.